안녕하세요. 용마루쌤입니다. 십삼 강 영재학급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는 내용도 아주 재밌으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어, 잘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주제는요, 엑스리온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엑스리온이라는 게임 들어봤나요? 어, 선생님 아, 되게 어릴 때 좀 즐겼던 게임인데요. 아주 아주 옛날 게임이에요. 고전 게임인데 아마 여러분들은 지금은 잘 모를 것 같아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미사일 게임 있죠? 예, 그 미사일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엑스리온 게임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 텐데요. 어, 일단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파일 같이 어, 여러분들 십삼 강 첨부 파일 더블 클릭해서 실행시켜 주시고요. 미사일입니다. 파일 이름은 미사일. 재생시키면 이제 요렇게 화면이 뜰 거예요. 하나하나 한번 코딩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전에 산출물 그 사전 지도할 때 어떤 학생이 선생님에게 그런 질문한 적이 있어요. 선생님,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게임이 끝날 수 있도록 코딩하는 방법은 없나요? 라고 했어요. 자, 오늘 수업 듣다 보면 그거에 대한 해답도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 그거 궁금하다고 질문했던 학생은 오늘 집중해서 잘 들어보시고요. 여러분들도 다 같이 어, 어, 오늘 선생님 알려드리는 거 잘 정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산출물 만들 때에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브젝트 도구 눌러서요. 선생님이 오늘 시간 절약을 위해서 몇 가지는 미리 조금 해놨어요. 여러분들 그, 어, 첨부 파일에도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을 거예요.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는 비워두세요. 자, blimp 하고 있어요. 자, blimp 프로그램. 자, 이동하다 눌러주시고 여기서 패스 따라. 그리고 흰색 길. 흰색 길은 뭐 색깔 여러분들 길 색깔 아무거나 바꿔도 돼요. 그리고 그 여러분이 설정한 그 색깔의 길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일 초와 일 초라고 되어 있네요. 이 초죠. 일 초와 이 초 사이의 랜덤 시간대에 창조합니다. 뭘 창조해요? 푸시 패드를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창조하다. 자, 여기 푸시 패드를 창조물 해서 요거를 눌러야 되는데, 우리 창조물을 하려면 실은 blimp를 코딩하기 전에 먼저는 푸시 패드에 들어가서 옵션 설정하기 들어가서 여기 보여요? 어, creatable 선생님 미리 이렇게 체크해놨죠? 여러분도 아마 체크가 되어 있을 텐데 이렇게 먼저 체크를 해 놓아야 한다라는 거. 그리고 최대 생산치는 삼십 개까지 해놨습니다. 숫자는 조절 가능하고요. creatable을 켜놔야지만 여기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창조물 요 아이콘 뜨는 거 알죠? 네, 일단 여기까지 아마 여러분들도 다 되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즉 일 초와 이 초의 랜덤 시간대에 blimp가 파란색, 아니 그 흰색 길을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푸시 패드를 하나씩 창조해내게 됩니다. 자, 그리고 푸시 패드 프로그램 볼게요. 알아서 방황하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코딩을 시켜 놨으니까요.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시간 절약을 위해서 여기까지는 선생님이 코딩을 해놨는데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풍선 한번 해볼게요. 풍선 프로그램 아무것도 없죠? 자, 여기서 do. 자, do는 이제 게임에 들어가서 점수 보기 눌러주시고 빨간색 점수를 볼 겁니다. 포인트는 백 포인트. 자, 요게 무슨 말이냐면 빨간색 점수판을 백 포인트로 지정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점수 보기란 말은 점수를 직접 보겠다는 게 아니라 빨간색 포인트를 몇 포인트로, 그렇죠, 백 포인트로 지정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하고 이 번 줄은 블록 들여쓰기 하고 do에서 페이지 이 번으로 전환을 시키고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전환했으면 자, 여기서 타이머 설정해 볼게요. 일 초. 자, 일 초가 지났을 때 do. 자, 여기 게임에 들어가면 빼기 있죠? 빼기. 빨간색 포인트는 일 점씩. 그리고 점수 얻다. 자, 요렇게 빨간색 비교하다 요렇게 영 포인트 하고요. do는 게임에서 끝내기 요렇게 해볼게요. 자, 혹시 조금 속도가 빨라서 이해가 안 되면 일시정지해서 먼저 따라오시고 그 다음 다시 재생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해석해 볼게요. 일 초 타이머가 지났을 때 빨간색 점수 몇 점씩? 그렇죠. 일 점씩 뺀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빨간색 점수가 영 포인트 이하가 될 경우에는 게임이 끝난다, 이렇게 코딩을 시켜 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어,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할 거예요. 첫 번째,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었죠? 선생님, 자동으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을 때 게임이 종료될 수 있게 하는 방법 없나요? 를 하기 위해서 지금 빨간색 점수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즉, 빨간색 포인트 백 포인트를 설정해 놓은 상태에서 일 점씩 빼서 영 포인트보다 낮아지면 끝난다라는 거, 끝난다라는 의미죠. 즉, 이건 뭐냐면 백 포인트를 지금 실은 포인트로 해놨지만 백 초를 의미해요. 백 초. 몇 초? 백 초. 왜요? 일 초씩, 어, 지나가면서 일 점씩 그 감점되게끔 이렇게 코딩을 해놨기 때문에 그래요. 이 코드에서 일정 시간이 지났을 때 게임이 끝나도록 그 코딩을 하려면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방법 이해됐죠? 네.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백 포인트라는 그 빨간색 점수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페이지 전환을 반드시 해줘야 돼요. 페이지 전환시켜서 어, 일 초가 지날 때마다 일 포인트씩 감아할 수 있게. 이거는 여러분도 바꿔도 되겠죠? 뭐 이 초마다 해도 되고, 그죠? 아니면 일 초마다 한 점수 뭐 이 점씩 해도 되고, 이거는 뭐 여러분들 자율인데, 무튼간에 어, 요렇게 포인트를 지정해 놓고 어, 정해진 시간만큼 시간이 지날 경우 어, 점수가 빠지게 되고 영 포인트보다 같거나 어, 적어지면은 게임이 끝나도록 이렇게 코딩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서 이걸 안 했죠? 이걸로 안 하고 이걸로 했죠? 왜 그럴까요? 나중에 게임을 해보, 직접 해보면 알겠지만 어, 미사일로 막 공격하다 보면 영 포인트보다 이제 마이너스가 될 때가 있어요. 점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 삼, 사 이렇게. 그러면은 영, 만약에 얘가 이게 아니고 이거라고 쳐봐요. 그러면 영 포인트가 아니잖아요. 마이너스 점수 때는. 마이너스 일 점, 마이너스 오 점은 영 점이 아니죠. 자, 그렇게 될 경우에 게임이 끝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비교하다 해서 요렇게 해주셔야 돼요. 영과 같거나 작을 때 게임이 끝난다. 이렇게 코딩을 해줘야 한다는 거, 주의사항을 어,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건 이제 게임이 종료되는, 즉 게임에서 패배하는 조건을 해놓은 거고, 게임에서 승리하는 조건을 코딩해야겠죠. 여기서 점수 왔다. 자, 파란색 갈게요. 파란색. 그리고 비교하다 요렇게 하고 포인트는 최대치인 백 포인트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게임에서 승리한다. 요렇게 한번 코딩 시켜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 이제 어, 제트 비행기, 제트 비행기 점수인 파란색 점수가 백 포인트와 같거나 그보다 커질 때 게임에서 이긴다. 이렇게 코딩을 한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코딩하고 이에스씨 눌러서 나가고요. 자, 제트 비행기 프로그램 눌러서, 자, 여기부터는 아주 길어요. 집중해서 잘 따라오고요. 이해 안 되면 아까도 이야기했죠. 일시정지하고 어, 자기 거 다 한 다음에 천천히 하나씩 따라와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키보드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 소리 들어가 볼게요. 소리에서 왼쪽 방향키 들어가고요. 두에서는 이동하다. 자, 근데 이동하는데 이 제트 비행기는 이제 앞으로 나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방향에 눌러서 서쪽, 그리고 빨리 빨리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줄은 들여쓰기 합니다. 왼 비워놓고 돌다, 돌다 하고 북쪽. <clears throat> 자, 요렇게 하는 이유는 어, 제트 비행기 머리 방향에서 미사일이 발사가 돼요. 지난 시간에 해봐서 알죠? 얘는 머리에서 미사일이 발사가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어, 머리 방향이 앞쪽을 향하고 있어야 돼요. 앞쪽은 이제 북쪽이죠. 이 스테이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그래서 서쪽으로 이동하더라도 머리는 돌지 않, 않을 수 있도록 머리 방향은 북쪽으로 이렇게 향할, 향할 수 있도록 코딩을 한 거고요. 자, 삼 번 줄 키보드 가고 소리에서 오른쪽 방향키. 자, 그러면 아까 왼쪽 방향키 한 것처럼 하면 되겠죠? 방향은 오른쪽, 동쪽. 빨리 빨리. 자, 그리고 사 번 줄은 마찬가지 블록 들여쓰기 하고요. 왼 비워놓고 돌다, 얘도 북쪽이에요. 오른쪽으로 가더라도 앞은 보고 있어야겠죠? 오 번 줄 갑니다. 키보드, 그 다음 소리에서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do 발사한다. 뭘 발사해요? 미사일을 발사하죠. 어느 방향으로? 앞쪽으로 발사를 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자, 육 번은 여기 the에 들어가면 shot it가 있어요. 목표물을 맞추다 라는 뜻이에요. 자, 목표물은 목표물인데 어떤 목표물이냐? 자, 여기, 자, 여기 보투에, 보투에 푸시 패드가 있죠. 푸시 패드를 맞추었을 때 점수를 얻어야겠죠. 게임 점수 플러스. 자, 그리고 파란색 점수. 음, 포인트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자율인데 아까 우리가 백 포인트 모으면 게임에서 이기는 걸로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십 포인트를 할게요. 뭐 이거는 여러분들 게임 난이도를 고려를 해서 여러분들이 바꿔도 되겠습니다. 일단 선생님이 십 포인트 할 거고요. 자, 부딪히다. 뭘 부딪혀요? 푸시 패드랑 부딪히게 되면 점수를 뺏겨야겠죠. <clears throat> 빼기 눌러주시고 파란색, 그 다음에 점수는 오 점씩 까볼게요. 자, 요렇게 코딩을 하면 됩니다. 꽤 길죠? 됐죠? 하고 이에스씨 눌러주시고, 자, 요렇게 하고, 어, 게임을 하고 싶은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자, 여러분 봐봐요. 자, 이 상태로 게임이 시작되면 지금 Z 제대로 보여요? 그리고 푸시 패드가 막 계속 생성이 될 텐데 여기 벽 쪽에 있는 푸시 패드들은 가려지겠죠? 무슨 말이냐면, 자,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blimp가 돌아다니면서 여기 옆에 이쪽 있죠? 요쪽에다가 그 푸시 패드를 막 생성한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안 보여요. 그죠? 그리고 일단은 중요한 이 제트 비행기도 제대로 지금 안 보이잖아요. 그럼 뭐 게임 할 때마다 이거 카메라를 계속 돌릴 수는 없죠. 어, 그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카메라를 고정을 시킬 겁니다. 왜 고정시키는지 이해되겠죠? 뭐 하기 위해서? 그렇죠. 게임에 집중하기 위해서. 이 제트 비행기가 제대로 보여야지 뭐 푸시 패드를 공격을 할 거 아니에요? 자, 월드 설정 바꾸기 눌러주시고 <clears throat> 카메라 모드 고정 해제가 되어 있죠? 얘를 위치를 고정을 시킵니다, 오늘은. 그리고 카메라 설정 X 버튼 여기 눌러주시고, 여기 누르게 되면 여기 밑에 나와 있죠? 카메라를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키는 엔터를 누르세요 되어 있죠? 자, 요렇게 다 되었으면 엔터. 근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보기 편한 각도로 맞추면 돼요. 자, 하면은 이렇게 핀이 꽂히면서 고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음, 아, 일단은 그냥 해볼게요. 한번 해보고 불편한 거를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할게요. 플레이. 어? 여러분들 푸시 패드 어디 갔어요? 풍선은 어디 갔고요? 그리고 애꿎은 지금 타이머만 계속 가고 있어서 일 점씩 지금 깎이고 있죠? 게임 어떻게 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지금 blimp가 없어졌죠? blimp가 이 미사일 맞고 폭파됐어요. 없잖아요. 그리고 푸시 패드도 다 이제 쏴, 쐈으니까 게임에서 이기든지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계속 풍선에서 지금 일 점씩 까면서, 그죠? 점수가 줄어들고 있죠. 내가 이미 이긴 것 같은데 이대로면 지금 내가 지게 되게끔 되어 있죠. 뭔가 아이러니한 구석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자, 이거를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겠죠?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이대로면 내가 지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 월드 옵션에 가서요. <clears throat> 보면 밑에 점수 표시 있죠? 자, 지금 문제가 여기 일 초가 지나갈 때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서 빨간색 점수 부분이 계속 점수가 까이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너무 정신사납죠? 어차피 시간은 지나는데. 그래서 얘는 끕니다.
자, 그 다음 파란색은 지금 스코어보드가 나와 있죠. 숫자가 올라가긴 하는데 라벨 스코어보드 표시로 바꿔볼게요. 여기다 점수 이렇게 입력해 볼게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발견했던 문제가 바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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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확대했다. 그 다음 발견됐던 문제가 바로 이 blimp죠. Blimp가 갑자기 미사일 맞고 죽었잖아요. 자, 이런 일은 없어야죠. 왜요? Blimp에서 계속 푸시 패드가 생성이 되어야지 어, 점수를 모을 수 있잖아요. 그죠? 점수를 백 포인트 모아야지 제트가 이기잖아요. 근데 백 포인트도 못 모았, 못 모았는데 blimp도 폭파되고 푸시 패드도 없으면 어떻게 이기겠어요? 자, 그래서 반드시 blimp는 뭐 해줘야 될까요? 그렇죠. 무적 상태로 만들어줘야겠죠. 마우스 오른쪽 옵션 설정 들어가서 무적을 켜줍니다. 요거 안 해주면 게임에서 이기기가 좀 힘들어지겠죠. 아이고 아이고. 자, 요렇게 하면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Blimp 무적 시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안 그러면은 백 점 모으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버려요 그냥. 왜? Blimp랑 푸시 패드가 더 이상 없으니까. 근데 백 점은 모아야 되잖아요. 자, 요 상태에서 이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플레이하게 되면 여기 점수에 영 점, 십 점 올라가는 거 보이죠? 네. 그리고 보다시피 아무리 지금 쏴도, 어, blimp가 지금 미사일에 맞았지만 어, 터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부딪히면 오 점씩 감점되는 것도 바, 방금 봤을 테고. 자, 백 점이 됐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자, 반대로 백, 아까 그 빨간색 백 포인트 설정하고 일 초씩 그 일 초가 지날 때마다 일 점씩 그 차감될 수 있도록 이렇게 코딩을 했잖아요. 자, 백, 백 점이면 백 점이고 일 초씩이라고 했으니까, 어, 백 초를 의미하죠. 백 초는 일 분 사십 초예요. 일 분 사십 초 동안, 어, 게임을 클리어하지 못하면 이제, 어, 이 제트 비행기 패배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한번 아무것도 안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플레이.
자, 여러분들 지금 보여요? 여기 파란색 점수에 마이너스 백육십 점 돼 있죠? 어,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점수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영 점 이, 영 점이라고 하지 않고 영 점보다 같거나 작을 때 이렇게 코딩을 했던 거 기억해보세요. 자, 일 분 사십 초가 지나면 아마 게임이 끝날 겁니다. 자, 봤죠? 네. 일 분 사십 초가 지나서 게임에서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자, 선생님은 이제 이렇게 코딩을 했는데요. 만약에 몇 초 남았는지 나는 너무 궁금해서 표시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서 <clears throat> 옵션 설정하기에 들어가서 아까는 껐잖아요. 그죠? 어디 갔어? 아, 여기 아닌가요? 어디 갔죠? 아까 왜 여기, 아, 월드 설정이죠. 월드 설정에서 빨간색은 지금 껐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만약에 나는 이거를 보고 싶다 하면 이거를 키면 돼요. 이렇게. 아니면 라벨 스코어보드 표시해서 뭐 제한 시간 이렇게 해도 돼요. 알겠죠? 네, 꼭 안 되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보이겠죠? 어, 제한 시간을 보고 싶다 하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해됐죠? 예, 그래서 제한 시간을 보게 해도 되고 안 보게 해도 돼요. 어, 월드 설정에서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 어, 아주 재미있는 엑스리온 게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핵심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저 blimp, 하늘을 날아다니는 blimp는 반드시 얘 있죠? 얘? 얘는 무적 상태로 만들어 주셔야지 게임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푸시 패드는 반드시 옵션 설정하기에 들어가서 creatable 이거 켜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풍선, 풍선에 반드시 빨간색 팀 점수와 파란색 팀 점수를 나누어서 코딩을 하되, 빨간색은 이제 제한 시간을 의미하는 거고 파란색은 이 제트 비행기를 의미를 한다는 거. 그리고 월드 설정 바꾸기 들어가서 반드시 어, 이 빨간색 라벨 스코어보드 표시하거나 아니면 끄거나 이렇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서 어, 게임을 이렇게 진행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카메라도 반드시 이렇게 위치를 고정시켜서 어, 여기 생, blimp에서 생성되는 푸시 패드들이 잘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적당한 각도로 카메라를 위치를 고정을 시켜서 플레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해됐죠? 네, 여기까지 꼭 집에서 어, 영상을 보면서 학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십삼 강 용마루쌤의 영재학급 수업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